안녕하세요. 항상 창조적인 정보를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연금봉급티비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이 일본처럼 통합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끝까지 꼭 시청을 부탁드리며 이것만 갖추면 우리나라도 일본처럼 통합이 된다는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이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이 어떻게 통합이 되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일본 국민의 노후소득보장 체계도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노후소득보장 체계는 일본에서 유래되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일 층에 기초연금이 있는데 일본은 우리나라의 기초연금을 국민연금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이 층에는 직장인들의 국민연금이 있는데 일본에서는 후생연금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삼 층에는 퇴직금을 아이알피 계좌로 이체하여 투자 성과에 따라 지급되는 디씨형과 금액이 보장되는 디비형이 있는 것처럼 일본 직장인들에게 디씨형인 확정기여 기업연금이 있고 디비형인 확정급여 기업연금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회사가 후생연금 기금을 마련하여 이 층의 후생연금에 추가로 지급되는 후생연금 기금이 있었으나 이천이십 년에 이것은 폐지가 되어 지금은 디씨형과 디비형만 남아있어서 우리나라 아이알피 계좌가 동일하게 두 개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일본 공무원들은 원래는 공무원연금이 있었는데 공무원연금을 폐지하고 후생연금으로 통합이 되었으며 일본 공무원들의 퇴직금은 퇴직 등 연금급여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퇴직일시금과 퇴직수당 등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일본의 노후소득보장체계를 우리나라가 도입하여 사용하는 방식이므로 일본과 한국의 노후소득보장체계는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와 동일한 상태에서 일본은 어떻게 공무원연금을 폐지하고 우리나라 국민연금에 해당되는 후생연금에 통합될 수 있었을까요? 일본이 통합된 외형적인 결과를 가지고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무작정 일본처럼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이 통합이 되어야 한다고 어제도 오늘도 무작정 힘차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을 볼 때면 일본이 어떤 과정을 거쳐 통합이 되었는지 조금이라도 알고 주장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들곤 합니다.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은 공적연금으로 형제지간이나 마찬가지인데 서로 각자 재산을 모은 형제가 재산이 달라 이해관계가 서로 다른 상황에서 재산을 둘이서 합치는 것이 매우 어려워 형제지간의 재산을 합치는 것보다 어쩌면 남북통일이 더 빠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도 후생연금과 공무원연금을 통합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통합하는데 삼십 년 정도가 걸렸답니다. 그럼 어떻게 일본은 후생연금과 공무원연금을 통합할 수 있었을까요?
일본의 후생연금과 공무원연금이 통합된 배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천구백팔십사 년 공무원연금과 후생연금을 일원화라는 정책 방향이 처음 결정되면서 천구백팔십육 년 공무원연금 개혁을 통해 후생연금 상당과 징역가산의 내부 이원화 구조를 갖춤으로써 후생연금과 공무원연금 간의 형평성을 위해 통합하기로 결정하고, 일본 인사원은 제일 먼저 민간 근로자의 보수를 조사하고 국가 공무원의 보수를 민간 수준으로 균형을 맞추는 조치를 국회와 내각에 권고를 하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근속 이십 년 이상 민간 부분 사무기술직 상근로자의 보수를 조사해보니 사십일만 사백육십오 엔이었고, 일본 공무원의 월급은 행정직 공무원 봉급표 적용 대상자로 정년 및 명퇴자를 대상으로 보수를 조사해보니 사십만 팔천구백구십육 엔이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공무원이 적게 받고 있는 차액 천사백육십구 엔에 대해서 공무원 봉급을 더 인상하여 민간 근로자와 공무원의 보수를 일치하기로 하였으며, 이런 작업을 통해 후생연금과 공무원연금이 통합할 수 있었습니다. 일본은 이런 과정을 거쳐 이천이십일 년 일본의 민간 보수는 사십만 칠천백삼십사 엔이고 공무원의 보수는 사십만 칠천백오십삼 엔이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민간 보수가 사십만 오천구백칠십 엔, 공무원 보수가 사십만 오천사십구 엔으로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어 후생연금과 공무원연금이 통합되어 유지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통합하려면 민간 근로자의 팔십일 퍼센트 수준에 불과한 공무원의 월급을 십구 퍼센트 정도 올려주는 작업을 해서 서로 비슷한 보수가 된 상태에서 통합을 해야 연금액 면에서 서로 비슷해지는 진정한 통합이 되기 때문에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무작정 통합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이 통합이 되려면 공무원의 보수를 십구 퍼센트 정도 추가로 인상해야만 가능한 전제 조건이 따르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연금을 받기 위해 부담하는 국민연금의 보험료 및 공무원의 기여금의 납부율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국민연금 보험료로 개인과 사업주가 각각 사 점 오 퍼센트씩을 부담하여 총 구 퍼센트를 납입하고 있으며, 공무원은 기여금으로 공무원과 정부가 각각 구 퍼센트씩 부담하고 있어 총 십팔 퍼센트를 납입하고 있어 국민연금 쪽보다 공무원이 두 배 정도를 더 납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십팔 퍼센트라고 하면 얼마 안 되는 금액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십팔 퍼센트의 금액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를 살펴보기 위해 저희 배우자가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하고 있는데 공무원 연금을 타기 위해 현재 매월 연금보험료인 기여금을 얼마나 납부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공무원들은 연금을 타기 위해 일시금 기준 소득월액의 구 퍼센트를 기여금으로 원천징수를 하는데, 저의 배우자의 경우 연금 삼백구만 원을 타기 위해 일시금 기준 소득월액인 팔백이만 원의 구 퍼센트인 칠십이만 이천 원 정도를 납부하고 있으며, 고용주인 정부에서 납부하는 금액을 합산하면 매월 총 백사십사만 원을 납부하고 있는 셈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삼백만 원 정도의 연금을 타기 위해 공무원은 퇴직금도 없이 퇴직수당으로 회사원의 삼십구 퍼센트 정도를 받고 있을 뿐인데 보험료로 백오십만 원 정도를 납부하고 있는 셈이었습니다. 일반인들은 공무원들이 공짜로 연금을 받는 걸로 생각하고 공무원 연금 받는 사람들을 매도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생각은 이런 현실을 잘 알지 못하는 데서 기인하지 않나 싶습니다. 일본 국민과 공무원들은 연금보험료로 얼마를 납부하고 있나를 살펴보기 위해 우리나라의 연금공단에 해당되는 일본 연금기구 사이트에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화면 중간 아래에 있는 후생연금보험료 부분을 클릭해보면 일 번 보험료 부분이 나오는데 세 번째 줄에 보면 보험료는 단계적으로 인상되어 헤이세이 이십구 년 구월까지 인상 단계가 종료되고 그 이후에는 보험료가 인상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헤이세이 이십구 년 구월은 일본의 연호 기준인데 서기 이천십칠 년 구월을 의미하는 것으로 일본 국민들과 공무원들은 이미 이천십칠 년까지 십팔 점 삼 퍼센트로 인상이 되어 현재 총 십팔 점 삼 퍼센트씩 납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나라도 국민연금이 공무원연금을 통합을 하게 되면 국민연금이 유지가 되려면 총 십팔 퍼센트 정도는 공무원들과 똑같이 부담해야 국민연금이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통합하자고 주장하는 분들의 소리는 결국 공무원의 월급을 민간 보수의 백 퍼센트를 주자고 주장하는 분이며 자신도 공무원과 같은 연금을 받고 싶으니 국민연금 보험료를 십팔 퍼센트로 인상하자는 것이고 공무원들의 퇴직금도 본인의 삼십구 퍼센트만 받고 있으니 공무원들의 퇴직금도 육십일 퍼센트 인상해 주자는 주장이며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이렇게 통합하자고 공무원이 먼저 주장을 해야 하는데 고맙게도 국민연금을 받는 분들이 대신 주장해주는데 결론적으로 국민연금을 받는 분들이 공무원연금과 통합하자고 주장하는 분들은 본인이 위 세 가지를 공무원들에게 혜택을 부여하자고 주장하고 계신 것이며 위 세 가지가 해결이 된다면 자동적으로 통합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통합이 되기 위해서는 일본처럼 이십에서 삼십 년이 걸려 세금이 개혁 전보다 오히려 세금이 천문학적으로 더 들어가기 때문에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정부에서 통합하지 못하는 것이니 무작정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을 통합하자고 주장하는 분들은 이 점을 꼭 알고 주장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연금봉급티비는 오늘도 창조적인 정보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격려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